안녕하세요. 저는 덴마크 SAS 항공사에서 승무원으로 일하면서 한국인 남편 세현 씨를 만나 현재 한국에서 살고 있는 데니즈예요. 지난번 감동택배에 제 사연을 보내드리고 그동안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많이 생겨 다시 사연을 보내게 됐어요. 제 사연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제 소개를 다시 할게요. 덴마크에서 큰 병원을 운영하시는 의사 부모님은 세현 씨가 찢어지게 가난하고 작은 나라에서 온 한국인이라고 엄청난 반대를 하셨지만 항공사에서도 능력을 인정받을 정도로 스마트하고 반듯한 모습에 마음을 푸시고 어렵게 결혼을 승낙하셨어요. 그렇게 덴마크에서 신혼을 보내던 저희 부부는 남편이 대한항공의 기장으로 스카우트 되면서 고민 끝에 한국으로 이주하게 됐어요. 서울에서의 신혼생활은 설렘과 두려움이 공존했죠. 새로운 문화, 새로운 언어, 그리고 새로운 삶. 모든 것이 신선하고 흥미진진했지만 동시에 적응해야 할 것들이 산더미 같았어요. 그러던 중 기쁜 소식이 있었답니다. 제가 임신한 거예요. 세현 씨와 저는 너무나 행복했죠. 하지만 이 기쁜 소식을 부모님께 전하자마자 아버지께서 자전거 사고로 다리가 부러졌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부모님은 저희를 보러 오지 못하게 됐고 저는 임신 초기를 부모님의 보살핌 없이 보내야 했답니다. 그래도 시부모님께서 제가 입덧으로 과일밖에 못 먹을 때 너무 걱정하시며 엄마에게 직접 물어보신 레시피로 덴마크 수프인 레물라드를 해주셔서 무사히 임신 초기를 잘 견뎌낼 수 있었죠. 사랑이 많으신 우리 시부모님께 너무 감사한 마음이에요. 몇 달이 지나고 아버지의 다리가 어느 정도 회복되었을 때 부모님은 드디어 한국 방문을 결심하셨어요. 오후에 인천공항에 도착하신 부모님을 맞이했을 때 저는 너무 반가워 눈물이 핑 돌았어요. 아버지의 다리는 여전히 불편해 보였고 어머니도 피곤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제 불러온 배를 보고 둘 다 환하게 웃으셨답니다. 우리 아파트에 도착했을 때 겉에서 보기엔 삭막해 보이니 이런 닭장 같은 집에서 어떻게 사냐고 살짝 실망하셨지만 아파트 단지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그 실망은 감탄으로 바뀌었어요. 드넓은 현대시설에 깔끔하고 밝은 지하 주차장에서 이미 깜짝 놀라 입을 못 다무셨죠. 엘리베이터를 타고 호텔 같은 로비층을 지나 단지 내 정원을 거닐던 부모님은 여기를 너희가 다 무료로 쓸 수 있는 거냐고 하시더라고요. 이 아파트 주민이라면 당연히 마음껏 사용할 수 있다고 하자 프라이빗 공원 같다며 신기해하셨어요. 세현 씨와 결혼 전 한국이 찢어지게 가난한 나라라고 알던 부모님이었기에 아무리 영상으로 한국의 현재 모습을 보여줘도 믿지 못하시다가 한국에 오셔서 이렇게 두 눈으로 직접 보시고 나니 한국이 정말 잘 사는 나라라는 걸 아시게 된 거예요. 이미 인천공항에서부터 첨단 미래도시 같다며 눈이 휘둥그레지시긴 했습니다. 단지 안 정원을 둘러보신 후 지친 기색에도 불구하고 아파트 여기저기 커뮤니티 시설을 구경하는 데 열중하셨어요. 처음엔 거대한 규모의 아파트 단지와 높은 건물에 놀라시고 20평대라 작지만 알차게 구성된 집의 구조에 감탄하셨어요. 아기자기하게 꾸며진 아늑한 저희 부부방을 보시고는 한숨 돌리시는 듯했죠. 밤이 늦어 우선 부모님이 주무실 작은 방으로 안내했을 때 두 분의 얼굴에 호기심 가득한 표정이 떠올랐답니다. 평소에는 저희 부부 서재로 사용하던 그 방에는 컴퓨터 책상과 책꽂이만 덩그러니 있었어요. 부모님 방문으로 부랴부랴 손님용 이불을 준비했기에 침대 대신 바닥에 이불과 요를 펴놓았어요. 덴마크에선 무조건 입식 생활을 하기에 아버지는 호기심 어린 눈으로 방을 둘러보며 바닥에서 자는 것인지 물으셨고 저는 한국에서는 이런 방식이 흔하다고 설명했죠. 처음에는 저도 이상하게 여겼지만 지금은 오히려 더 편하다고 덧붙였답니다. 어머니는 호기심에 이불을 만져보며 푹신푹신 보들보들하다고 하셨지만 바닥이 차갑지 않을지 걱정하셨어요. 저는 신이 나서 사실 이게 한국에 숨겨진 보물이라고 말하면서 이 바닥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고 했죠. 제 말에 어머니의 눈이 동그래졌어요. 보일러를 켠 지 얼마 안 돼서 지금은 바닥이 차가운데 이 바닥에서 따뜻한 열이 솟아날 거라고 했어요. 온돌이라는 한국의 전통 난방 방식이고 겨울엔 이불 속에 파묻혀 있으면 천국이 따로 없다고 덧붙였죠. 아버지가 장난기 어린 눈으로 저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제가 어느새 한국 전문가가 다 됐다며 그렇다면 아버지가 이 마법의 바닥을 한번 써보겠다고 하셨죠. 저는 키득거리며 대답했어요. 아버지에게 준비하라고 하면서 내일 아침이면 온돌의 열렬한 팬이 되어 있을 거라고 했죠. 어쩌면 한국의 영역 눌러앉고 싶어지실지도 모른다고 농담도 했어요. 임신한 딸의 집을 방문한 부모님의 호기심 가득한 모습이 너무나 귀여우셨답니다. 간단한 저녁 식사 후 긴 비행으로 지친 부모님은 일찍 주무시기로 하셨어요. 방을 나서면서 저는 살짝 뒤를 돌아봤죠. 조심스레 바닥을 만져보시는 모습이 보였어요. 저는 속으로 미소 지었답니다. 내일 아침이 정말 기다려지는 거 있죠? 다음 날 아침 해가 중천에 떴는데도 부모님 방에서 소리가 없어 걱정됐어요. 조심스레 문을 두드렸더니 뜻밖의 광경이 펼쳐졌죠. 부모님은 마치 온돌 바닥에 녹아내린 인절미처럼 딱 붙어 계셨답니다. 깜짝 놀라 큰 소리로 부모님을 불렀어요. 그러자 아버지가 눈을 비비며 일어나셨는데 마치 20년은 젊어진 듯한 모습이었죠. 어머니도 허리를 쭉 펴고 기지개를 켜셨어요. 아버지는 평생 이렇게 푹 잔 적이 없다며 신이 나서 말씀하셨어요. 마치 복권에 당첨된 것처럼 들떠 보이셨죠. 어머니도 허리 통증이 거짓말처럼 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라 온돌의 효과를 다시 한번 설명했어요. 부모님은 마치 신세계를 발견한 듯 열광적으로 반응하셨답니다. 아침 식사 때는 아버지가 한국식 아침 식사인 국과 밥, 반찬을 즐기며 계속 바닥 이야기를 하셨어요. 심지어 밥그릇을 들고 따뜻한 바닥에 앉아서 먹겠다고 하셔서 우리 모두 배를 잡고 웃었죠. 어머니는 온돌 시스템을 덴마크 집에 설치할 수 있는지 진지하게 물어보셨어요. 제 남편 세현 씨가 농담으로 덴마크의 온돌 수출 사업을 시작하자고 제안하자 부모님은 정말 진지하게 고민하는 표정을 지으셨답니다. 그날 하루 종일 부모님은 마치 피로가 완전히 사라진 것처럼 활기차게 지내셨어요. 서울 구경을 나갔을 때도 아버지는 실내로 들어가면 계속 바닥을 만져보며 이것도 온돌일까? 하고 물으셨죠. 어머니는 한국의 바닥 문화에 푹 빠져 인사동 찻집에서도 자연스럽게 바닥에 앉아 차와 떡을 즐기셨어요. 좌식이 앉기에는 조금 불편했지만 따뜻한 바닥 때문에 일어나기 싫다면서 한숨 자고 나가면 안 되겠냐고 하시지 뭐예요. 우리는 모두 한바탕 크게 웃었어요. 하루가 끝날 무렵 부모님은 마치 어린아이처럼 들뜬 목소리로 내일은 어디를 갈지 물으셨답니다. 부모님과 건강하게 서울 투어를 함께 할 수 있음에 저는 너무 다행이고 감사하다고 생각하며 내일의 일정을 생각하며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날 밤 부모님은 또다시 온돌방에서 기분 좋게 누우시며 마법의 바닥에서 주무셨어요. 다음 날 우리는 서울 투어를 시작했어요. 첫 목적지는 남산타워였죠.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는 동안 아버지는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풍경에 감탄사를 연발하셨어요. 타워에 도착해서 전망대에 섰을 때 어머니는 눈물을 글썽이셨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도시에서 우리 딸이 살고 있다니 라고 말씀하시는 어머니의 모습에 저도 덩달아 눈시울이 붉어졌죠. 점심시간이 되자 우리는 유명한 삼겹살집으로 향했어요. 깔끔하고 모던한 인테리어의 레스토랑에 들어서자 부모님의 눈이 휘둥그레지셨어요. 테이블에 앉자마자 직원이 신속하게 다가와 메뉴를 건네주었죠. 와, 이 레스토랑 정말 깨끗하고 세련됐구나. 어머니가 감탄하셨어요. 우리가 삼겹살을 주문하자마자 직원들이 바쁘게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불과 몇 분 만에 테이블이 각종 반찬들로 가득 채워졌죠. 아버지는 놀란 표정으로 물으셨어요. 이게 다 우리가 주문한 거니?
너무 많은 걸 시킨 것 같은데. 저는 미소 지으며 설명했어요. 아빠, 걱정 마세요. 이건 모두 기본 반찬이에요. 한국에서는 메인 요리를 주문하면 이렇게 다양한 반찬이 무료로 제공돼요. 부모님은 믿기지 않는다는 듯 서로를 바라보셨어요. 그때 직원이 물 주전자와 컵을 가져다 주었죠. 어? 물도 주문하지 않았는데. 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맞아요. 한국에서는 물도 무료로 제공돼요. 반찬 리필도 무제한이죠. 제가 설명했어요. 어머니가 감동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푸짐하게 대접하다니. 한국은 정말 부유한 나라구나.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사실 이건 부유해서가 아니라 한국의 문화예요. 손님을 소중히 여기고 음식을 나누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세현 씨가 거들었어요. 맞아요. 한국 사람들은 밥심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음식을 통해 정을 나누는 걸 중요하게 여겨요. 부모님은 감동한 듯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정말 대단해. 한국은 물질적으로만 풍요로운 게 아니라 마음도 풍요로운 진정한 부자 나라, 부자 국민 같구나. 직원이 숯불 그릴을 켜고 고기를 가져왔어요. 세현 씨가 능숙하게 고기를 굽기 시작했죠. 와, 저 기계 정말 신기하네. 아버지가 그릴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어요. 연기가 전혀 안 나는 것 같아. 세현 씨가 설명했어요. 네, 이건 최신 기술의 무연 숯불 그릴이에요. 연기를 바로 빨아들여서 실내가 깨끗하죠. 구워진 고기를 드신 부모님은 연신 감탄사를 내뱉으셨어요. 이렇게 맛있는 고기는 처음이야. 육질도 좋고 굽는 방식도 특별해. 아버지도 직접 고기를 구워보고 싶어 하셔서 도전해 보셨어요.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금세 요령을 터득하시고는 마치 프로요리사가 된 것처럼 즐거워하셨죠. 이거 정말 재밌구나. 고기 굽는 게 이렇게 즐거운 일인 줄 몰랐다고 하시며 웃으셨어요. 식사를 마치고 세현 씨가 계산을 하러 가는데 아버지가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으셨어요. 이렇게 많은 음식을 먹었으니 꽤 비쌀 것 같은데. 하지만 영수증을 본 아버지가 놀라워하시며 이게 전부라고? 덴마크였다면 이 정도 퀄리티와 양의 음식을 먹으면 두 배는 더 냈을 거라고 하셨어요. 한국의 음식점들은 효율적인 운영과 높은 회전율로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음식을 제공할 수 있다고 설명드렸죠. 식당을 나서면서 부모님은 계속해서 한국 음식과 서비스에 대해 감탄하셨어요. 식사 후 1시간 정도 됐는데 엄마의 표정이 계속 안 좋아 보여서 괜찮냐고 물어봤더니 오랜만에 너무 푸짐하게 먹어서 그런지 속이 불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단순한 소화불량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도 나아지지 않았어요. 결국 우리는 병원에 가기로 결정했죠. 한국의 대형 종합병원에 도착하자 부모님은 그 규모에 놀라셨어요. 병원 로비는 마치 호텔처럼 넓고 깨끗했고 최신식 장비들이 곳곳에 보였죠. 접수부터 진료, 검사까지 모든 과정이 일사천리로 진행되는 모습에 부모님은 연신 감탄사를 내뱉으셨어요. 아버지는 덴마크에서 정형외과 전문의로 일하고 계시는데 한국 병원의 시스템을 보시고는 정말 놀라워하셨어요. 한국 대형 병원의 효율성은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놀랍구나. 덴마크의 병원 시스템과는 차원이 다른 것 같아. 라고 말씀하셨죠. 진료실에서 의사 선생님은 어머니의 증상을 주의 깊게 들으신 후 MRI 검사를 권유하셨어요. 부모님은 잠시 망설이는 기색이 역력했죠. 덴마크에서는 MRI 검사를 받으려면 몇 주에서 몇 달까지 기다려야 하고 사립병원을 이용하면 200만 원 정도의 큰 비용을 지불해야 해요. 그래서 쉽게 받을 수 있는 검사가 아니었던 거죠. 저는 부모님께 한국의 의료보험 시스템에 대해 설명해 드렸어요. 보험 적용으로 검사 비용의 대부분이 지원되고 본인 부담금도 크지 않다고 말씀드렸죠. 게다가 긴 대기 시간 없이 당일에 검사를 받을 수 있다는 점도 강조했어요. 부모님은 안도의 표정을 지으셨고 곧바로 MRI 검사실로 향했어요. 검사가 끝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결과가 나왔는데 어머니의 허리 디스크가 소화기 신경을 압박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어요. 검사 후 의사 선생님과 대화를 나누면서 아버지는 더욱 감탄하셨어요. 이 MRI 장비의 해상도가 정말 뛰어나네요. 우리 병원의 것보다 훨씬 선명해요. 게다가 이렇게 빨리 결과를 받다니 환자들에게 얼마나 큰 혜택일까요? 의사 선생님은 물리치료와 함께 한방치료도 추천하셨어요. 부모님은 의아해하셨죠. 같은 병원에서 양방과 한방치료를 모두 받을 수 있다는 사실에 놀라셨어요. 덴마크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라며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얼마나 효율적이고 환자 중심적인지 새삼 깨닫는 듯 했어요. 우리는 같은 병원의 옆 건물을 실내로 이동해서 한방 치료를 받으러 한의학과에 들어서자 아버지의 호기심은 절정에 달했어요. 아버지는 마치 보물창고를 발견한 것처럼 눈을 반짝이셨죠. 이건 정말 흥미롭군. 서양의학과 동양의학이 한 지붕 아래에서 협력하다니. 한의사 선생님은 먼저 부모님을 첨단 맥진기 앞에 앉히셨어요. 손목에 센서를 부착하자 모니터에 복잡한 그래프가 나타났죠. 이 기계로 전통적인 맥진을 더욱 정확하고 객관적으로 할 수 있어요. 한의사 선생님이 설명하셨어요. 한의사 선생님이 첨단 맥진기를 사용하는 것을 보고 아버지는 특히 감명받으신 것 같았어요. 이 기계로 어떻게 맥박의 특성을 분석하나요?
아버지가 물으셨고 한의사 선생님은 기꺼이 설명해 주셨어요. 이 기계는 요골 동맥의 압력 파형을 분석해 심혈관계의 상태를 평가합니다. 전통적인 맥진의 원리를 현대 기술로 구현한 거죠. 결과를 보며 한의사 선생님은 어머니의 상태를 자세히 설명하셨어요. MRI 결과와 맥진을 종합해보니 디스크로 인한 압박이 심하지만 수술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척추 감압술과 추나요법으로 증상을 크게 개선할 수 있을 거예요. 추가로 침과 부항 시술도 같이 받으시면 좋겠네요. 부항 치료를 먼저 시작했는데 어머니의 등에 유리컵 같은 부항을 붙이고 공기를 빼내는 모습이 신기했어요. 한의사 선생님은 부항은 피부와 근육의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독소를 배출하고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라고 설명해 주셨죠. 다음은 침 치료였어요. 가느다란 침을 어머니의 허리와 다리의 특정 지점에 꽂으셨는데 침 치료를 받으시면서 어머니가 놀랍도록 통증을 느끼지 못하는 것을 보고 아버지는 더욱 관심을 보이셨어요. 이 침의 두께와 삽입 깊이는 어떻게 되나요? 신경 자극의 메커니즘이 궁금해요. 한의사 선생님은 아버지의 호기심에 즐겁게 답변해 주셨어요. 보통 0.25mm 두께의 침을 사용하며 깊이는 부위에 따라 다르지만 대개 10에서 30mm 정도입니다. 이는 말초신경을 자극해 중추신경계에 영향을 주고 내인성 오피오이드의 분비를 촉진시키죠. 침은 경락에 막힌 부분을 뚫어 기와 혈의 순환을 돕습니다. 이를 통해 신체의 자연 치유력이 높아집니다. 라고 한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다음으로 어머니는 척추 감압술 기계에 누우셨어요. 기계가 천천히 척추를 늘리고 압박을 풀어주는 동안 한의사 선생님이 설명을 이어갔어요. 이 치료는 디스크로 인해 눌린 신경의 압박을 풀어줍니다. 통증 완화와 함께 디스크 재생에도 도움이 됩니다. 20분간의 감압술이 끝나고 어머니는 추나 치료를 받으셨어요. 한의사 선생님의 숙련된 손길이 어머니의 척추를 부드럽게 교정했죠. 추나요법은 척추의 비정상적인 정렬을 바로잡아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합니다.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추나요법을 보시면서 아버지는 이 기술을 배우고 싶군요. 덴마크의 환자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한의사 선생님은 미소 지으며 관심이 있으시다면 단기 연수 과정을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답하셨죠. 옆에서 어머님의 치료를 보시고 사진도 찍고 괜찮냐고 아프지 않냐고 물어보시던 아버지도 용기를 내어 다리 통증 치료를 받으셨어요. 처음에는 긴장하셨지만 침을 맞은 후 이상하게 다리가 가벼워진 것 같아 라며 놀라워하셨죠. 치료가 끝나고 수납을 하러 가는 길에 아버지는 흥분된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이 모든 장비와 치료법을 덴마크에 도입하고 싶구나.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정말 놀랍다. 특히 양방과 한방의 협력 모델. 이건 전 세계적으로 혁신적인 접근이야. 부모님의 진료 비용을 세연 씨가 내드리겠다고 하자 부모님은 그러지 않아도 된다고 너희들에게 부담 주기 싫다며 말리셨어요. 하지만 수납 직원이 말한 금액을 듣고는 깜짝 놀라셨죠. MRI, 물리치료, 한방치료를 모두 합해 우리 돈으로 약 60만 원 정도라고요? 믿을 수 없네요. 저는 부모님에게 설명했어요. 한국 국민이라면 국민건강보험으로 더 저렴해요. 이 정도 치료를 받으면 덴마크에서는 비용이 얼마나 들까요? 아버지가 잠시 계산을 해보시더니 대답하셨어요. 아마 300만 원은 훌쩍 넘을 거야. 거의 5배 정도 차이 나네. 부모님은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감탄을 금치 못하셨어요. 저렴한 비용으로 신속하고 효과적인 치료를 당일에 바로 받을 수 있다는 점, 양방과 한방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점 등을 계속 칭찬하셨죠. 그날 저녁 어머니는 허리의 통증이 많이 줄었다고 하셨고 아버지도 다리가 한결 가벼워졌다고 좋아하셨어요. 그러면서 부모님은 덴마크에 이런 치료법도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버지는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해 계속 이야기하셨어요. 한국의 의료기기와 한방 치료 도구들을 수입해서 덴마크에 도입해보고 싶어. 특히 그 맥진기와 추나 치료 장비는 꼭 가져가고 싶군. 물론 배우는데 시간이 걸리겠지만 우리 환자들에게 새로운 치료 옵션을 제공할 수 있을 거야. 저는 아버지의 열정에 깜짝 놀랐어요. 아빠, 정말 그렇게 하실 거예요? 아버지는 진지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물론이지. 이번 여행은 단순한 가족 방문이 아니었어. 내게는 의학적 혁명을 목격한 순간이었단다. 한국의 의료 시스템, 특히 한방과 양방의 협력 모델은 전 세계가 배워야 할 점이 많아. 내가 덴마크에서 이 변화의 선구자가 되고 싶구나. 어머니는 아버지의 손을 잡으며 미소 지으셨어요. 당신이 열정을 되찾은 것 같아 정말 기뻐요. 우리 함께 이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봐요. 저는 부모님의 말씀을 들으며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한국에서의 새로운 삶이 저희 가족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이것이 어쩌면 덴마크의 의료 시스템에도 작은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새삼 자부심을 느꼈답니다. 그때 어머니가 재미있는 제안을 하셨어요. 여보, 의료 시스템뿐만 아니라 온돌 시스템도 우리 병원에 도입해보는 게 어때요? 환자들이 따뜻한 바닥에서 치료받으면 회복도 더 빨라질 것 같아요. 아버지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웃으며 대답하셨어요. 그거 정말 좋은 생각이네.
환자 회복실에 온돌 시스템을 설치하면 환자들의 만족도가 훨씬 높아질 거야. 특히 수술 후 회복 중인 환자들에게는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아. 어머니는 신이 나서 계속 이야기를 이어갔어요. 맞아요. 그리고 의사와 간호사들의 휴게실에도 설치하면 어때요? 긴 근무 시간 동안 잠깐이라도 따뜻한 바닥에서 쉴 수 있다면 피로 해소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부모님의 대화를 듣고 있자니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났어요. 와, 우리 병원이 덴마크에서 제일 인기 있는 병원이 되겠어요. 따뜻한 바닥에서 치료받는 병원이라고 소문나면 환자들이 줄을 설 것 같아요. 세현 씨도 거들었어요. 맞아요. 온돌 테라피라고 이름 붙여서 새로운 치료법으로 홍보해도 되겠어요. 한국의 전통 지혜와 현대의학의 만남 어떠세요? 우리는 모두 박장대소했지만 동시에 이 아이디어가 실제로 실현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설레기 시작했어요. 아버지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 농담 같지만 사실 이 아이디어 정말 괜찮은 것 같아. 환자의 편안함과 치료 효과를 모두 고려한 혁신적인 접근이 될 수 있어. 한국에 있는 동안 온돌 시스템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어. 어머니도 동의하며 덧붙이셨어요. 맞아요. 우리가 경험한 이 따뜻함과 편안함을 덴마크의 환자들에게도 전해줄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한국에서 배운 것들이 이렇게 새로운 아이디어로 이어지다니 정말 신기해요. 저는 부모님의 열정적인 모습을 보며 미소 지었어요. 한국에서의 경험이 단순한 문화 체험을 넘어 새로운 아이디어와 혁신의 씨앗이 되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뿌듯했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어머니가 제 배를 쓰다듬으며 말씀하셨어요. 우리 손주도 이렇게 좋은 의료 혜택을 받으며 자랄 수 있겠구나. 그 말에 저도 모르게 눈시울이 붉어졌답니다. 한국에서의 새로운 삶, 그리고 곧 태어날 아이를 생각하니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무엇보다 부모님께서 한국이 부유한 선진국이라는 것을 제대로 알게 되어 제가 한국에서 사는 것을 더 이상 걱정하지 않고 마음 놓을 수 있게 되셔서 참 다행이죠. 데니즈 씨의 두 번째 사연 어떠셨나요? 한국이 후진국이고 매너가 없는 국민들이라고 오해해서 세연 씨와의 결혼을 반대했던 데니즈 씨의 부모님께서 한국에 방문하시고는 편리한 주거시설과 풍성하고 맛있는 음식, 그리고 선진 의료 기술과 시스템에 완전 반하셨다니 너무 뿌듯하네요. 한국에 자주 놀러 오셔서 재미있는 에피소드에 사연 보내주시길 또 기대해 봅니다. 오늘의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의 감동적인 사연을 구독자님들께 빨리 배달해 드리는 감동 택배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